삼십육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발견이고 거울 뉴런의 발견은 심오하게, 완전하게, 매우 바꿔버렸습니다. 방식을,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무엇에 관하여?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 이게 뭐예요? 학습하는 거죠. 관찰에 의하여 학습. 다시 한번요. 거울 뉴런의 발견이 매우 크게 바꿔버렸습니다. 방식을. 우리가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인 관찰에 의한 이 학습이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어렸, 어린이였을 때 우리는 배웁니다. 많이. 관찰함으로써 것을, 우리의 부모님과 친구들이 하는 것을 관찰함으로써 많이 배운다라는 거예요. 어릴 때. 이제 신생아인데 첫 주, 태어난 지 첫 주 만에, 즉 태어난 지 생애 첫째 주에 신생아들은, 됐나요? 태어난 지 첫 주가 된 신생아들은 가지고 있어요. 타고난 경향을 가지고 있대요. 어, 내미는, 그들의 혀를 내미는 타고난 경향을 가지고 있대요. 만일 그들의 부모님이 내민다면, 그들의 부모님의 혀를 내밀게 된다면, 그 아기들의 혀를 내미는 타고난 습성, 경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거울 뉴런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한 모방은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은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 혀가 나오는 것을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뭐뭐 할 때마다, 여러분이 내밀 때마다, 여러분의 혀를 그 신생아를 향해서 여러분의 혀를 내밀 때마다 어, 그 혀가 나오는 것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 만일 여러분이 한다면 그것을, 그것을 한다는 건 뭐예요? 혀를 내민다면, 많이 여러 번 혀를 내밀게 되면 그 혀가 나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더 자주. 언제보다? 만일 여러분이 다른 어떤 것을 하는 경우보다. 아기들은 옹알이를 해요. 그리고 나서 시작합니다. 모방하기를. 뭘 모방하는가? 소리를. 그들의 부모님이 만들어내는 소리를 모방하기 시작한대요. 그 이후에도 여, 어, 그 이후에도 여전히 그들은, 이 아이들은 가지고 놀아요. 뭐를 가지고? 진공청소기와 망치를 가지고 그들의 부모님의 모방 속에서니까 그들의 부모님을 모방해서 진공청소기와 망치를 가지고 놉니다. 우리의 현대의 문화는, 이 현대 문화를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고 있죠. 현대 문화는 어떤 문화냐? 우리가 쓰고 말하고 읽는, 읽고 만들고 우주선을, 그리고 학교에 가는 이런 우리의 현대 문화는 오직, 어, 오직 작동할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 우리가 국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행동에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가지고 태어나는 그 행동, 그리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배우는 그 행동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우리의 현대의 문화가 작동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많이, 단순히 관찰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